6만원. 아이폰 6가 6만원. 왜 이렇게 싸? 올림푸스 카시오. 로사미 체크 다음에 정크. 아씨.
제가 가장 기대했던 하드오프 지금 다녀왔는데 그냥 카메라가 두 대밖에 없고 두 대도 정크여가지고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도 모르는 그런 카메라인 거예요. 생각보다 매물이 너무 없어가지고 지금 그래서 걸어서 20분 거리에도 카메라만 취급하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두 번째. 아, 一回見てもいいんです。
これ普通に撮る方で、これ画像を見る方なんですね。
はい。
で、これで Wi-Fi もついてないんです、これは。で、一応でもSD カードになるので、
カード。これって中古品
一応中古になりますね。もう小型の、そうですね、ものだと、あんまメーカーさんの方がやっぱ携帯が普及しちゃう。
すごい綺麗。
자, 여기가 세 번째입니다. 토프 카메라.
제가 이제 두 번째 곳도 디지털 카메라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카의 토프 카메라에 왔고요.
대박이다.
すいません。コンデジを探してるんですけど、
メーカーとか記入してない。
ニコンのやつを。
ニコンなくて、今あるものだとニコンだとこの辺りのちょっと防水のタイプのカメラなんですけど、この辺りのカメラがこれ大きいのになっちゃいますね。
있을 줄 알았는데 니콘 디지털 카메라 찾는다고 했는데 니콘이랑 올림푸스밖에 없고 그래서 5만 엔. 미치겠다, 미치겠다. 다음 장소로 후다닥 가볼게요.
지금 네 번째 레몬샤라는 데를 왔습니다.
コンパクトデジタルカメラコンデジを探してるんですけど、ありますか？置いてありますか？
これぐらいなんですけど。
아니 진짜 미친 게 여기도 3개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그 3개도 무슨 70만 원 이러고 약간 내가 볼 때 프로용 디카 같아. 온라인에서 사거나 만약에 1만 원 넘는 상품이면은 우리 쪽 템포에서 토리요세 해가지고 할 수 있다 라는데 아 미치겠어. 왜 이렇게 없는 거야.
저는 이제 집에 와서 밥을 먹었고요. 지금 후식으로 키위를 먹는 중. 아니, 제가 오늘은 디카를 찾으러 갔다 온 건데 디카가 진짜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진짜 아무것도. 근데 솔직히 막 메루카리 같은 데서 보면은 가격이 정크인데도 5,000엔에 팔고 이러거든요. 정크라도 뭐가 있긴 있겠지 이렇게 생각을 해서 오늘 네 곳이나 간 거였는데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나마 있었던 게 그 두 번째 갔던 곳에 그 파나소닉 루믹스 카메라. 근데 저는 1만엔을 예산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솔직히 살려면은 오프라인보다는 온라인에서 찾아봐야 될 것 같더라고요. 제가 비니랑 모자를 진짜 많이 쓰는데 특히 비니를 진짜 좋아한단 말이에요. 오늘 스투시 그냥 들려봤는데 너무 예쁜 모자가 있어서 그냥 사버렸어요. 짜자란. 근데 저는 비닐 새 상품을 주셨는데 저는 비닐에 넣어서 주시는 줄 알았는데 아니, 그냥 이렇게 주시더라고요. 두꺼운 짜임이 있는 비니고 요 안에도 이렇게 어머! 근데 이거 반대로 쓸 수 있을까? 이거 reversible 될까요? Reversible 한다고 해도 조금 안 이쁘긴 하네. 요런 느낌스. S 검은색 바탕에 S. 근데 제가 요거를 처음 이렇게 딱 눈여겨본 이유는 요렇게 약간 두꺼운 니트 짜임이 있는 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 뒤를 끝까지 전 내리거든요. 뒤통수를 그냥 싹 내감게. 너무너무 귀여운 거예요. 한번 지금 셀카를 찍어보면요. 요런 느낌이시걸랑요. 너무너무 귀엽다. 그래서 솔직히 디카는 메루카리에서 살까 생각했는데 그냥 안 살려고요. 그냥 운명이 아닌 것 같고 이 아이폰 7이랑 빈티지 카메라 필터 같은 그런 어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그냥 쓰려고요. 디카 대신 가성비로다가. 그래서 저의 오늘의 디카 여정은 이렇게 끝이 났고요. 제가 또 다음 주에 홋카이도를 가거든요. 그래서 홋카이도에서 또 재밌는 영상을 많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메루카리에서 결국 이 디지털 카메라를 샀습니다. 디카에 대한 많은 틱톡 영상들이나 글들이 많이 보이는 거예요. 알고리즘이 어쩔 수 없이 바뀌어버려가지고 그래서 다시 사고 싶어져서 메루카리에서 열심히 찾아서 샀습니다. 카시오 엑슬림 S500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오래전 제품이에요. 아예 첫 화면도 2005년 1월 1일 이렇게 나오고 카메라 터치도 안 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화면 키면은 요런 느낌으로 찍을 수 있고 디카에 대해서 사실 잘 모르는데 아까 찍어봤을 때는 막 가로선 같은 것도 나오고 이러는 거예요. 찾아보니까 너무 밝은 환경에서는 가로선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 조절을 잘 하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제 괜찮은 느낌으로다가 그 설정을 바꿔가지고 지금 그 안에다 넣어놨어요. 그래서 그걸로 한번 찍어볼게요. 근데 이게 초점이 잡는 게 진짜 어려워요. 에? 왜 이렇게 밝지?
아무튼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게 기존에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배터리는 지속력이 짧고 뭔가 성능이 안 좋아가지고 제가 배터리를 다시 샀어요. 이거 아마존에서 그냥 여기 MP20 이런 거 호환 가능한지 찾아보고 샀어요. 그리고 SD 카드도 없어가지고 새로 샀는데 이게 심지어 2기가 <laughs> 2기가 SD 카드밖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살 때 너무 조마조마했지만 1000엔대에 구매하게 돼서 너무너무 안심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홋카이도 여행에 와 있는데 홋카이도에서 여행에서 찍은 사진이 바로 이런 느낌이거든요. 단점이라고 치면은 추위에 약한 거랑 그리고 은근히 그 초점 맞추는 게 시간이 걸려서 뭔가 내 긴박한 순간에 찍고 싶을 때는 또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이 요거만의 감성이 너무 좋아서 너무 잘 쓰고 있고, 그리고 SD카드로 변환하는 것도 제가 아마존에서 샀어요. 왜냐면 오프라인에서 C타입밖에 안 되는데 전 C타입이 아니어가지고 그냥 아마존에서 600엔대 그냥 8핀 C타입 둘 다 되는 걸로 샀거든요. 바로바로 옮겨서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고, 근데 제가 아까 막 오타루 운하 가서 찍은 사진 이런 느낌이거든요. 너무 그 빛이 너무 번져서 잘 안 나와요. 그리고 약간 너무 밝으면 이렇게 그냥 뿌옇게 나오거든요. 너무 그냥 새하얗게. 그래서 이런 것도 단점이고, 그리고 가끔 조명에 의해서 너무 오렌지빛으로 될 때도 있더라고요. 어떤 유리공막 안에서 찍은 것도 이렇게, 그나마 이거는 밖에서 어두컴컴 할 때 찍은 건데 너무 괜찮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이 디카를 들고 다니면서 요긴하게 아주 잘 쓸 것 같아서 너무너무 만족 중입니다. 그래서 총 든 가격은 3,600원에 배터리랑 카메라 본체, 충전기 포함, 그 외에 배터리, SD카드, SD카드 리더기 이렇게 추가로 구매를 했고, 올영 기획수트 이런 데서 받은 3C 좀 퐁실퐁실한 파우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다가 카메라랑 제가 스트랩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그냥 상황에 맞춰서 바꿔 끼려고 스트랩이랑 그냥 원래 본체에 들어있던 카시오 정품 배터리랑 SD카드 리더기 이렇게 해서 들고 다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의 디카 사기 여정이 끝이 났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볼게요. 안녕!